대표님, 참나가 있다는 걸 자명하게 알고 만나고 싶을 때마다 만날 수 있다면 확철대오인가요? 자, 참나가 있다는 거를 늘 영원하다는 걸 자명하게 알고 늘 은근히 느끼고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만나고 싶을 때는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만나고 싶을 때는 더 진하게 만날 수 있어야 됩니다. 자, 여기까지는 선정만 얘기했어요. 이거 확철대오 아니에요. 여기에 아공, 법공을 인가해야 되고 구공에 대해서도 자명한 체험적 인가가 있어야 됩니다. 아공, 법공은 아주 자명해야 되고 구공에 대해서도 자명한 실천까지는 다 안 나오더라도 내 안에서 자명한 인가가 있어야 됩니다. 내 안에 육바라밀이 갖춰져 있다. 육바라밀이 내 본성이라는 거 알아야 돼요. 그게 확철대오예요. 지금 여기까지 해야지. 근데 이건 너무 동급 최강이에요. 실제 스님들 확철대오는요, 구공 쪽은 약해요. 법공도 약해요. 아공이 강하고요. 법공도 약해요. 지금 선불교 견성자들이 심각한 게 법공도 정확히 몰라요. 지금. 또 이런 얘기하면 또 불교 욕한다고 할 것 같은데 불교 욕하는 게 아니에요. 견성 못한 양반들을 지적하는 거죠. 법공을 정확히 모른다니까요. 견성한 스님도, 견성했다는 스님도 지금. 왜? 화두라는 게 그렇게 두리뭉실해요. 느낌 같은 느낌으로 전수가 되니까 정확하게 법공을 설명을 못하는 거예요. 말로 설명도 못하는 법공을 깨달아요. 틱낫한 스님 책이나 강의 다 들어보시면 알죠? 법공 정확히 몰라요, 이분은. 구공도 정확히 모르시고요. 조계종에서 종정까지 했던 스님이 있어요. 견성했다고 막 유명한 스님이 있어요. 그분 법문을 쭉 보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법문? 화두는 왜 하나요? 아, 화두 참나 만나려고 하지. 참나 만나서 자유롭게 살려고. 자, 여기 법공이 있어요, 지금? 화두에서 뭘 얻으려고 하나요? 화두해가지고 주인공 만나고 참나 만나서 자유롭게 살려고 그러지. 여기 법공이 있어요? 우리나라에 체득한 분들이 누가 계실까요? 예전엔 좀 계셨는데 다 돌아가시고 제가 볼 때는 안 계세요. 경허, 만공, 한암, 저는 경허 스님 그 계통들, 고향반들 법공 모른다고 말할 수가 없죠. 근데 그 뒤로는 경허, 만공, 뭐 수월, 해월 이런 분들이요. 경허 스님 제자들은 저는 그분들은 법공 튼튼하게 아신다고 봅니다. 근데 그 뒤로 이 문제예요. 뭔가 그 뒤로 조금씩 한 단계 떨어졌어요. 견성한 스님들 역량이 그분들이 확철대오라면 좀 아래급, 아래급 하다 몇 대가 건너니까 확 모르게 된 거지. 법공 얘기를 못해요.